아무래도 계속 뉴스 보면은 이제 취업하기 힘들다 힘들다 옛날부터 그 말이 많았어가지고 다른 친구들보다 먼저 취업을 하고 싶어서 네, 학교를 선택하게 됐고요.
특성화고 가면은 공부가 다른 학교보다 모자라서 잘 못 갈 거다라는 말밖에 없어서 학교 공부하면서 자격증이 11개를 땄는데 전 첫 면접으로 바로 붙었어요.
취직도 저희 학교가 나름 대기업이랑 공기업도 많이 보낸다고 제가 이렇게 들은 것 같아서 결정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좀 방황을 했었고 그래서 그걸 좀 어느 정도 커버하기 위해서 2학년 때부터 진짜 열심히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는 불확실할 수 있지만 도전을 해보면 그래도 열심히 할 자신은 있어서 그래서 특성화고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때 처음으로 컴퓨터 학원 다니면서 그때 흥미를 많이 느껴서 특성화 고등학교까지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Another aeroplane, another sunny place. I'm lucky.
하지만 저는 우선순위 잘 못 뒀던 사람이라서 그냥 그 두 개를 병행하려다 보니까 엄청 힘들어서 그냥 다 포기하고 <laughs> 싶기도 하고 뭐를 더 중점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고 입사하려면 어떤 게 더 중요한 활동들인지 이런 걸 물어봤을 것 같아요.
엑셀은 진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서류 작업이나 수량 산출 같은 거 다 대부분 엑셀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떻게 만들지 어떻게 만들지 하다가 시간만 보내가지고 강의를 하신다 하시니까 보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다른 친구들은 약간 뭐 대학생 시절을 거치면서 뭐 대학교에서 뭐 동아리도 들고 하면서 여러 가지 교류를 해볼 모임이 있지만 그래도 저희는 <laughs> 그런 게 좀 부족해가지고 취업과 관련된 뭐 그런 부분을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면 되게 그래도 라이브다 보니까 뭐 질문도 서로 할 수 있을 것 같고.
You could not come along with me. This was not your dream, but you always believed in me. Another winter day has come and gone away in either Paris or Rome, and I wanna go home.